안녕하세요, 이체리베리네요. 오늘은 깨들 다 섞을 건데요. 이렇게 3개가 됐어요. 원래 4개였었는데 그 2개를 섞어서 이렇게 됐고요. 지금 100개인데 왜 섞냐고 물어보실 것 같아서 한데 그냥 저는 붙이는 겁니다. 붙이는, 아, 죄송합니다. 일단 그냥 섞고 싶어서 섞는 거예요. 그럼 고고싱.
노래 그럼 틀고 해. 그러면 좋아. 원래 노래 틀고 해. 언니 틀어줄게 이렇게.
이렇게 다 넣었어요. 이제 다 섞어 올게요. 빼서 섞기. 탱탱탱. 풍선도 잘 되고 잘 터지진 않네요, 풍선은. 몰드도 잘 되고. 바이.